부동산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강스타의 스타클래스! 네, 혹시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새 아파트에서는 시스템 에어컨이 많이 설치된다고 하는데 과연 시스템 에어컨은 무엇일까요? 보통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하면은 방마다 천장에 달려있는 에어컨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시스템 에어컨이라는 의미는 실외기 한 개에 여러 개의 실내기가 연결된 것을 의미합니다. 즉 실외기 한 개에 실내기 한 개가 연결된 것을 싱글형이라고 하고, 실외기 한 개에 여러 대의 실내기가 연결된 것을 시스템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실외기 한 개에 스탠드형, 벽걸이형이 연결되어 있는 것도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하고, 실외기 한 개에 천장형 에어컨이 연결되어 있는 것도 시스템 에어컨이라고 합니다. 어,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으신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옵션으로 천장형 에어컨을 설치할지 아니면 준공 이후에 스탠드와 벽걸이형으로 에어컨을 설치할지에 대한 고민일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장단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가격적인 측면입니다. 천장형보다는 스탠드와 벽걸이로 설치하는 것이 훨씬 저렴합니다. 실내기 네 대 기준으로 봤을 때 천장형은 약 육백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투인원, 그러니까 벽걸이와 스탠드, 이걸 이제 두 개씩 설치한다는 가정을 하면 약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두 번째는 공간 효율성 및 인테리어 측면입니다. 뭐 이거는 굳이 따질 필요도 없이 천정형이 훨씬 더 유리한 측면입니다. 세 번째는 운영 비용 측면입니다. 어, 최근에는 에어컨 성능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천장형보다는 스탠드와 벽걸이형이 운영 비용이 저렴합니다. 천장형은 실내기 네 개가 실외기 한 개에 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 중에 한 개만 돌아가더라도 실외기가 돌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투인원형은 벽걸이, 스탠드, 실외기 이렇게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천장형 대비 실외기 용량이 작습니다. 따라서 적은 용량의 실외기가 돌아가는 투인원형이 운영비가 저렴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 유지보수 측면입니다. 천장형은 고장이 났을 때 천장을 다 뜯어내고 고쳐야 되기 때문에 많은 비용이 소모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투자 측면입니다. 신축 아파트 초기에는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아파트를 선호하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천장형 에어컨의 가치는 점점 떨어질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운영 비용과 수리 비용이 아무래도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실거주용이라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투자용이라면 장기와 단기를 구분하셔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투자의 목적이 있으시다면 천장형보다는 스탠드와 벽걸이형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또 에어컨과 관련해서 헷갈려 하는 부분이 바로 매립 배관과 일반 배관의 차이입니다. 요즘에 나오는 신축 아파트들은 거의 다 매립 배관으로 되어 있는데요. 매립 배관이란 무엇이냐면 이 벽면에 동관과 배수 파이프를 연결해 놓고 이 관들을 바닥을 통해서 실외기까지 연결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내기를 여기다 설치를 했을 때 별도의 배관 작업 없이 기존에 매립되어 있는 배관을 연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일반 배관은 별도의 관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벽을 직접 뚫어서 실외기랑 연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통 예전에 지어진 구축 아파트들 보시면 에어컨과 실외기 사이를 구멍을 뚫어서 연결시켜 놓은 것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 배관입니다. 매립 배관과 일반 배관은 설치할 때 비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어컨 구매 시에 두 가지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아신 후에 구매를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매립 배관 형태의 아파트에 스탠드형 에어컨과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했던 영상을 함께 보시죠.
지금 보시는 것은 매립 배관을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토치를 통해서 용접을 하여 동관 파이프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잘 연결되었는지 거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안에 동관뿐만 아니라 배수 파이프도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접을 통해 다 연결이 되었으면 이렇게 보온재를 통해서 열의 손실을 방지를 합니다. 이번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는 과정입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도 미리 매립 배관을 통해서 가능한데요. 근데 간혹가다 신규 아파트에 모든 방마다 저렇게 벽걸이 매립 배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잘 확인해 보시고 시공을 하셔야 될 겁니다. 벽걸이 에어컨도 마찬가지로 동관 파이프를 토치를 통해서 용접하여 연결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기 위해서 수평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수평을 맞췄으면은 콘크리트 드릴로 저렇게 벽을 뚫게 됩니다. 벽걸이 에어컨 거치대가 설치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관을 청소하기 위한 질소 세척 작업 같은데요. 어, 그렇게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서 뭔가 좀 찜찜하긴 하지만 잘 아시는 분은 이게 맞는 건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매립 배관에서 나온 관을 스탠드 에어컨에 연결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과정은 에어컨 배관 안을 진공 상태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어컨 냉매 가스를 주입하는 과정입니다.
네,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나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강스타의 스타클래스였습니다. 호!